네.
하셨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얼굴 노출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얼굴 안 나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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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와, 더현대. 와.
뭘로 편집할 거예요?
프리미어가 좀 편할 것 같긴 해요.
프리미어 전문가니까 프리미어로 하면 되겠다. 이 감성 아닌데?
이 감성 아니에요? 이런 감성? 이 감성? 가차로 돈을 너무 많이 쓰니까 이럴 거면 뭐라도 해보자. 라부부.
헐.
아. 네, 지금 모자이크 할 게 너무 많아. 와. 와. 와.
설마 얘도 가차? 가차다.
저는 얘랑 얘. 전 뚱이만.
아, 저건 뭐예요? 맨 오른쪽 아래 있는 거?
짱.
똥인데요? 진짜. <laughs>
왜 얘도 예뻐요. 와, 당장 들여보내줘.
반대쪽 가볼래요?
좋아요.
반대쪽 제가 찍어드릴까요?
아니요?
어.
우와. 우와.
진짜 아트다, 이거는.
진짜 너무 예쁘다. 125만 원.
와, 125만 원 근데 괜찮다, 이 크기.
만약에 돈이 많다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아깝다. 120이었으면 샀다. 우와.
아, 반지의 제왕.
우와. 어머, 너무 귀엽다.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우리.
헉.
같아요.
어?
살짝 들고 있는 애.
네? <laughs>
헐, 귀여워.
대박, 대박.
어, 반차일 것 같아.
저 이거.
어, 똥 싸는 거.
그래, 똥 싸는 거 귀여워. 이거 뚱이도.
똥이 귀엽다.
그쵸?
어, 헐, 스폰지밥 너무 귀여워.
근데 너무 확률이 그렇다. 두 개만 마음에 드니까.
폼폼푸린이잖아.
폼폼푸린 좋아하세요?
네.
뭘 이용해주셔서 감사하대. <laughs> 이용한 적이 없는데.
귀엽다.
귀엽다. 들여보내줘.
나갔어요.
다 나갔어요?
네.
어떡해요?
3등이세요.
1등이 뭐예요?
아, 1등색은 섞여 있어요. 네, 근데 1등이 하루에 한 번밖에 없는데 벌써 나왔어요.
아, 그래요?
네.
이런.
네, 3등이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포스터? 똑같은 거 나왔네?
귀엽네. 미쳤다.
호박이랑 인형.
어머나, 이렇게 귀여울 수가. 이거예요. 히든.
얘예요?
네.
아, 얘. 아.
제가 얘 램프 갖고 싶어가지고 따로 샀어요. 얘랑 얘랑 제 소화전. 너무 귀여워.
잘했네. 딱 집에 딱이네, 쟤.
램프요?
네.
그쵸?
오른쪽에 있는 애도 괜찮은데?
아, 이거지. 이거 하나 사야겠다. 저 남자친구는 저 눈사람 갖고 싶다 그래가지고
눈사람 귀엽다. 약간,
노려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다. 얘도 이쁘다. 너무 이쁘다.
우주는 이쁘다. 얘는 약간 나무 깎아서 만든 그런
응. 아, 귀여워, 뚱이. 얘도 너무 귀여워.
얘네가 제일
얘네요?
네.
몰리.
얘도 귀엽다. 반짝거리는.
얘네 인기 엄청 많던데.
아니, 되게 귀여운데요? 쉽지 않겠는데? 마음에 드는 거 뽑기가?
이거 할까? 좋아.
아, 모르겠다, 나 이거.
계산하러 갑시다.
19,000원 결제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가자. 안녕히 계세요. 야. 가자, 뛰어. 야. 이거는 구매하면 다 준대. 하나만 사도 주는 스티커.
아, 여기 내용도 있네.
어, 그러네. 뭐야? 몰랐어.
뭐 하는 건가 보다.
짠. 응. 이거 인스타에 올리면은 바로 준다 그래가지고.
이게 뭘까요?
짠.
그냥 껍밥찜.
<laughs> 꼭 받지?
껍밥찜. 차 올려 먹기 좋네요. 펭귄이네, 펭귄.
어, 어디?
이거. 얘, 아, 펭귄 아니구나.
자, 선물이에요.
<clears throat> 갖고 싶어 했는데 고마워요.
자, 제일 갖고 싶은 거. 그거?
그 다음은 이거.
응. 오.
그 다음은 이거.
이거?
응.
어, 이거 이쁘더라.
나머지는 다 비슷해.
고만, 고만?
응. 근데 사실 다 괜찮아. 여기 일단 꽝이 없어.
그래서 갖고 싶었구나.
응.
한번 뜯어보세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오.
긴장되는구만. 카드 뭐 이런 게 같이 밖에 있으니까 뭐 있는지 알겠더라고.
맞아.
이게 뭐야? 응?
응? <laughs>
뭐야 이거?
그럼, 아니, 보지 마. 나도 안 봐.
그러니까 얘는 보여?
주봐, 주봐. 응. 아니, 안 보여.
긴장되네요.
제발. 나 그냥 얘네들만 아니면 돼.
아까 <clears throat> 뚜껑이 만져진 거 보니까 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까자, 까자. 두고두고두고. 어, 약간. 아! 보라색.
얘 뭐죠?
얘야.
왜 눈 감고 있는가?
아, 누구 뜬 게 좋아?
아니? 그래도 예쁘다. 색깔 나름 괜찮네.
어, 보라색 예쁘네.
와우. 눈사람을 너무 기대를 했나봐.
그래? 아쉬워?
아니? 괜찮아.
하나 더 사?
고생해서 샀다 쳐서 너무 좋아요. 이거 봐봐, 이렇게 이런 녹슨 모습, 여기 뭐 있고 이런 거를 좋아한다고요, 저는.
디테일 봐. 녹슨 거?
파이프 있고. 이거 못 빼나? 크기는요 요만해요.
<laughs> 그게 얼만큼인데?
아무튼 귀여워요. 와우. 오, 얘는 관절도 있어.
움직이네.
오, 접히진 않아요. 오,
오, 씌워보자. 멋있네.
귀엽구만. 아, 뚜껑 씌우니까 귀엽네. 너무 고마워요.
네.
그러니까 이 박스에 처음 만나서 반가워요.
짠.